운전석하고 2열하고 3열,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트렁크하고 2열 보조 매트가 깔려 있고요. 일단은 기존 순정 매트를 다 드러내고 이걸 하나씩 이제 껴보겠습니다. 지금 코일매트 위에다가 순정 매트를 다 깔아 올렸는데 코일매트가 상당히 크죠. 뭐 사람들은 뭐 저보고 장판 깔라고 그러는데 뭐 굳이 그럴 생각이 크게 없어 가지고. 그래서 지금 코일매트가 지금 나머지 빈틈들을 다 커버하느라고 굉장히 커요. 지금 순정 매트보다 공간이 그 이상으로 나와 있잖아요. 이제 이거 껴야 되는데 힘드네. 여기 이제 또 트렁크 매트 따로 있고. 지금 코일 매트를 다 깔았는데 괜찮아요. 뭐 장판 시공하는 게 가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여기 아이들이 밟고 올라오는데도 요 카바까지도 거의 한 3분의 2까지는 덮여주고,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카바가 좀 되니까는 풀 카바가 되니까 뭐 괜찮네요. 지금 아무래도 초기다 보니까는 약간 이렇게 좀 떠 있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 뭐 이제 밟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다 자리 잡겠죠. 어차피 다 접혀 가지고 온 거니까. 지금 레일 자리만 조금 그냥 공간이 넓은데 뭐 이런 데는 뭐 청소기 대고 빨아야지. 그래야지 가성비적으로 괜찮네요. 일단 실내는 코튼 베이지인데 색을 그레이로 했어요. 브라운도 있었나? 근데 난 이게 더 낫네. 트렁크도 깔끔하고 2열 보조 매트인데 두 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깔아주면은 어떻게 커버 되죠. 레일도 그렇고 나중에 청소할 때도 이걸 다 드러낼 필요 없이 요 2열 보조 매트만 들어가지고 청소하면 되니까. 어차피 1열이야 빼기는 쉬우니까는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뭐 굳이 뭐 장판할 필요 있나? 이것도 원래는 동호회에서 보니까는 가격이 싸게 나왔더라고요. 보조 매트까지 공짜로 추가로 준다고 하니까는 나쁘지 않네요. 가격도 싸고, 제가 먼저 알아본 거에 비해 가격도 싸고 나쁘지 않아요 진짜. 쿠션감도 좋고. 근데 이게 좀 혼자 하기 좀 힘드네. 이것도 마저 하나 깔고, 정리해야지. 깔끔하네. 오늘은 여기까지.